리얼팀 9주년인데 안 하네. 힘들어 죽겠네 아주. 야, 저 검은색은 옷을 좀 하긴 해야겠다. 저건 아니다. 그래도 유니폼이.
아, 10분이에요?
응?
10분?
응, 10분 다 하고 알지? 다 끊어서 가고, 어.
네, 다 끊어서
이제 투청이 너무 힘들어지고 있어.
이 시간
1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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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년 갈수록 힘들어져.
연락 잘 안 와요?
아니, 팀들이 많이 사라진 거야. 우리만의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해, 개인적으로.
아, 요즘 또 S리그 이후로 사람들이 일요일날 초춘전 이런 게 좀 많이 들었어요.
어.
S리그 때문이라도.
현우야, 약간 아까 타이밍 때 더 슈팅 보고 와. 패스라도 슈팅 보고 패스를 해. 살짝 페이크를 써도. 누구 그렇게 하면 어떡해. 수비가 안 했는데. 너 이제 아직도 홈코트 없이 그냥 하는 거야?
예, 여기 회비도 없어요.
대단하다. 어?
회비도 없어요.
야, 빨리 가서 얘기하면 안 되니? 거기서 왜 거기서 그러고 있냐?
걷는다.
아니야, 아니야. 그냥 지금 운동 능력 아예 다 잃었어. 현민이는 네가 아는 사람이 아니야. 수술했거든.
얘기 들었어요. 목 디스크.
디스크 수술한 다음에 운동 능력을 거의 잃었어. 지금 트러블 아니, 트러블이 아니야.
아, 괜찮은데.
가야 돼. 아이고. 아이고.
예전에 안종현인가? 그분이랑 비슷한데, 플레이.
응? 어? <laughs>
약간 반응 보고 불러주세요.
아, 저기 뭐냐. 저기, 와.
반응 보고 불러주세요.
꼬리 저기 뭐냐, 저기. 하나 더 뺐으면 타이밍을 공격 옵션이 이상해. 현민이가 윙라인에 나가니까 찌그러졌고, 로우, 순철이 또 로우 쪽에 플레이어도 아니니까 저 밑에는 빵 뚫려 있고 바깥에는 패스만 하고 있고 아무런 의미 없는 플레이거든.
순철 형이 아래 내려가고.
그러면 거기서 또 이제 나와야 되는데 저 밑에 뻥 비어 있어. 이번에 수비 못하면 타임 걸어.
되게 킹 크다.
다 톤이지 뭐.
아, 깨비.
그런 건 괜찮아, 어떤 면에서. 차라리 저런 거는 잘하려고 하다 가는 거니까.
차라리. 그래, 두 개나 더.
타임, 타임, 타임. 타임. 여러분? 네가 할래? 내가 할게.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아, 네가 할 거야? 예.
지금 사이드에 털리고 있는데 오른쪽 사이드. 오른쪽 사이드에 털리고 있으니까 슛 소리가 가능해요. 일단 한번 앞손을 세 번을 해보고 하려고 해요.
와, 운동하는 구조동차다.
그래서 one three one 해요, one three one.
고연봉처럼.
One three one 해가지고 형님이 앞에 서주시고 양쪽 사이드 커버 주시고 제가 밑에 top 내려가가지고 사이드 커버 할 테니까.
자, 하나만 더. 공격 옵션이 지금 아무런 의미가 없어. 얘 지금 패스하려고 하는데 얘가 쏘고 있잖아. 아저씨 내려가서 지금 공략해. 공략적인 플레이를 해야지. 노골 쪽으로 농구를 해, 노골 쪽으로. 그래놓고 그 다음에 패스해서 시너지가 나야지. 아니, 지금 뭐 패스하다가 좋은 찬스 슛 쏜다고 하지만 현웅이 쏘고 있잖아, 지금. 얘는 패스하려고 하는데. 어? 너도 마찬가지야, 너도. 딱 가서 노골 쪽으로 플레이해, 노골 쪽으로.
아, 나 좀 더 적극적으로 해야 돼. 지금 너무 에너지가 없어.
슈팅을 해야 되는데 패스는 그냥 대충 그냥 지금 봤을 때 딱 지금 밑에 라인 지금 딱 공격 옵션 저 사람 지금 수비를 열심히 할 수 없는 상황이구만. 노골 쪽으로 옵션 걸어야지.
아, 오케이.
막아. 현민이 왜 그거 쳐다보고 있어. 진짜 김현민 진짜.
나이스. 밀어, 밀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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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요.
빨리 가면 그렇지, 그렇지. 노바운드.
아, 잘 밀었다.
현우가 교체.
저요?
잘리면 교체. 저 씨, 진짜. 정신 안 차려 너? 플레이가 이상하잖아 지금.
<laughs> 정신 없다. 현민이 잡아먹었네.
교체요. 교체요. 현우 들어와. 포지션 똑같이. 잠깐 교체 좀 할게요. 교체. 잠시만요. 옷이 왜 이래? 왜 그래?
모르겠어요.
잠깐 쉬었다 다시 나가서. 그 다른 건 없고 수비수 반응에 의해서 플레이를 하는 거야. 근데 왜 수비수가 아무 짓도 안 하는데 왜 드리블 돌파치고 아무 짓도 안 하고 있는데 그래? 그렇지 않아? 응? 저쪽 아까 처음 첫 번째 스타트에서도 마찬가지야. 야, 한 개 한 개를 다 중요시해야지. 의미를 부여해야지 플레이에. 안 그래? 그냥 몸에서 반응한다고 몸에서 좀 농구할 거야? 그건 농구 아니야. 아, 2분 있다 현웅이하고도 교체. 아, 정신줄 나네 진짜. 12대 0?
2분 있다가 현민이하고 교체하고 라인업을 좀 스피드 있게 올려. 어? 5분, 2, 3분, 3분 더 줬으니까 한번 교체되면 교체. 지금은 옵션적으로 지금 저기 밑에 있는 인사이더가 빨간색 신발이 지금 그 수비에서 쉽지가 않은 상황이잖아. 그치? 그러면 노골적으로 공격을 해야지, 노골적으로. 어? 그래 놓고 다음에 또 하나 옵션 걸어주고. 그러면 여기 인사이더는 지금 인사이더라고 보기가 조금 어렵잖아, 지금. 그러면 퉁퉁 튀고 와서 골밑에 가서 페이크 가서 파워로 왔던지 11대 0까지 갈 때까지, 어? 그럼 패스백하고 돌파 친 다음에 바깥에 줘가지고 뭐 어떻게 하겠다고. 상대는 똑같이 하고 있는데. 이게 뭐가 문제냐면 지금 플레이가 현응 쳐다보고 있는 거야. 응? 나이스 플레이! 갔어야지! 올라갔어야지, 지금은. 자, 한 개 수비 라인에서 잡아, 수비 라인. 범문이도 수비 잘하니까. 수철이 올라! 올라와야지, 지금! 낮게 치면 어떻게 그렇게. 또 낮춰진다, 또 낮춰진다. 올라가, 수철이! 올라가! 아, 따씨.
14초잖아.
리바운드, 리바운드! 이거 올라가다 리바운드 봐도 되잖아. 3대 2였잖아, 지금. 그렇지. 그것도 농구야. 이것도 농구야. 대충 올려놓고 올리면 되지. 네 교체. 잘리면. 잘리면 교체 있어. 나성은 교체 있어. 현민이. 근데 많이 약한데. 어? 어? 많이 약한데, 지금. 15분이 참 사람이었다. 저기 가물가물하네. 뭐지? <laughs> 좀 낮은 레벨? 어우, 15분 턱하다. 교체할게요. 교체할게요. 현민이 이제 나와. 현민아, 현민이 들어오고. 너. 인사이드 바꿔. 조선문 로테이션 바꿔줘.
동해가 가운데 들어가.
빨리 와, 빨리 와.
3점. 자, 스피드하게 공격력 옵션 좀 더 올려봐. 약간 스피드하게. 이렇게. 잘 막았어, 잘 막았어, 다 막았어! 다 막았어. 도와줘야지. 도와줘야지. 맞아, 저 15분이 좀 하는 사람이 없어. 우리 현웅이는 레이업을 못해. 다른 건 다 잘하는데. <laughs> 제가 속공 마무리가 안 돼. <laughs> 거기 갇혀. 좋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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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도 되잖아.
결정적으로 낮아. <laughs>
현우야, 발 빠졌어. 더 스텝 밟아도 좋으니까 편하게, 편하게. 슈팅. 더 던져야 돼, 더. 충전기. 줄게. 줄게, 아빠가. 아빠가 줄게. 요거 끝나면 요거 3분, 2분 35초 후에.
네.
그래야지 아빠가 갈 수 있지? 그때 줄게. 네, 해야지. 기다려. 여기서 아빠랑 이거 하고 있어. 이거 해. 이거 하고 있어. 이거 하고.
네.
너무 이쪽. 공 있지? 됐어. 이거 멈추지 마. 멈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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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응. 오케이. 흔들지 마. 흔드는 거 아니야. 흔들지 말고. 오케이! 깔끔하게 리바운드 보고, 리바운드 보고, 리바운드! 세컨 봐야지. 당연히 봐야지, 그치? 당연히 세컨 봐야지, 그때. 너무 빨라, 빨라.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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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자, 우진이가 해. 살짝, 살짝. 살짝. 됐어. 거기 멈춰. 자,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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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돌려. 그렇지! 나이스 현호, 딱 좋다. 리듬감 있게. 당기고, 당기고, 그렇지.
오케이, 리바운드 good. 뛰어, 뛰어! 왜 쳐다봐? 너무, 너무. 현우아, 우리 편을 믿지 마. 어? 가능하면.
좁은 코트에서 3초 동안 고민하면은 이미 다 끝난 거야.
당겨.
패스 어렵게 좀 해야 돼.
아니야. 아니야. 1분 남았어, 1분.
5, 4, 3,
그렇지. Good. 아, 아깝다.
1,
아, 아깝다. 좋은 스텝 밟았는데.
2, 4, 3,
좋은 스텝 밟았는데. 좋은 찬스. 리바운드 보고.
아,
아.
이건 선택은 아닌 것 같아.
아니, 괜찮은데.
들어가겠어.
승철이가 리바운드 더 뛰어들어야지, 그때. 툭 튀어들어가야지, 툭 튀어들어가야지. alley-oop 상황이었으니까. 스텝은 좋았어. 제 오른쪽 스텝에서는 저건 괜찮아. 됐어. 뭐야. 상대가 3분 정도 스탑이네. 붙어서. 이제 끝났는데. 더 넣어, 더, 더, 더. Pressure 해야지, pressure! Pressure! 지금 타이밍에 잘. 에이, 진짜. 아이고, 씨.